죽음 1편에서 인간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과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당신이 죽음의 당사자가 되어 에너지를 잃어가는 우리의 몸이 어떻게 변하면서 이승에서 멀어져 가는지 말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당신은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이번 편에서는 죽음 이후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죽음이란 일상적인 과정이며 세상에 이보다 보편적인 과정은 없습니다. 모두 같은 일련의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죽음 이후 신체 변화. 당신은 죽었습니다. 죽음과 동시에 모든 생명활동이 정지되며 우리 몸에서는 다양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를 시체 현상이라고 합니다. 시체 현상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죽음과 동시에 나타나는 물리적인 변화인 초기 신체 현상과 물리적인 변화와 더불어 미생물학적, 효소학적, 화학적 변화에 의해 시체가 분해 또는 붕괴되는 후기 시체 현상으로 나뉩니다. 시기적으로 두 현상이 비슷하게 시작하기 때문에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세포, 조직, 장기들이 마치 정전이 된 것처럼 꺼집니다. 그러나 한꺼번에 꺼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순서가 있습니다. 뇌. 당신의 죽음으로 심장은 더 이상 몸에 혈액을 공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심장이 장기들 중 뇌가 가장 먼저 죽습니다. 심장이 멈춘 뒤 10에서 20초 사이 지능, 자각 능력 등이 상실하게 됩니다. 다음은 기억력과 언어를 관장하는 세포가 죽습니다. 그리고 점차 의식이 사라지면서 시력도 잃게 됩니다. 지각 능력은 상실하고 희미한 빗줄기를 보게 됩니다. 사람이 죽을 때 가장 마지막까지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감각이 청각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추측에 지나지 않지만 당신이 숨을 거두게 된다면 의식이 없는 순간까지 당신의 말이 들리게 됩니다. 창백. 죽음이 가장 뚜렷하게 나타난 곳은 얼굴입니다. 혈액순환이 멈추면서 얼굴에 혈색이 돌지 않아 당신의 얼굴은 하얗게 질립니다. 그리고 전신까지 퍼지는 데 걸리는 시간은 대개 15분에서 25분입니다.
체온 하강, 시냉, 호흡과 혈액순환이 멈췄습니다. 하지만 아직 몸의 조직세포들은 무산소 호흡을 통해 앞으로 3시간 동안 살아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서서히 세포가 죽기 시작하면서 온도가 조금씩 떨어집니다. 이후 3시간에서 12시간 동안 이 세포들은 한 번에 죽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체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보통 체온 하강은 주위의 온도와 비슷해질 만큼 떨어집니다. 또는 수분 증발로 피부가 주위 온도보다 낮아질 수 있습니다. 몸에 멍이 생긴다. 혈액은 중력의 영향을 받아 아래로 가라앉으면서 멍처럼 얼룩을 만들어냅니다. 이 현상을 시반이라고 합니다. 시반이 검붉은색인 이유는 헤모글로빈이 산소와 결합하는 구조가 깨졌기 때문입니다. 사후 1시간에서 2시간 사이 옅은 자주색 반점으로 시작하여 점점 더 짙은 자주빛이 되며 15시간에서 24시간이 경과할 무렵 가장 심해집니다. 바닥에 닿아 압박을 받고 있는 등, 목, 다리 뒷부분은 빨갛거나 파랗게 변합니다. 사후 경직. 시반이 나타난 후인 죽은 지 1시간에서 3시간 사이 시신의 눈꺼풀, 목, 구강 관절이 뻣뻣해지기 시작합니다. 죽은 것이 확실하다는 징조입니다. 사후 경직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모든 근육이 예외 없이 뻣뻣해집니다.
이는 이를 꽉 문 것처럼 주먹을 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손과 팔, 어깨 서서히 내려가며 굳어집니다. 7시간에서 8시간이 지나면 온몸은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지고 사후 20시간이 되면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
72시간이 지나면 몸은 부패하고 그로 인해 몸이 이완되면서 사후 경직도 약해집니다.
배설물이 흘러나온다. 사망 후 몸의 근육이 이완되면서 괄약근도 이완되는데 대소변 등 배설물들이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다행히 배설물을 밀어내는 근육 또한 멈춰 많은 양을 배출하진 않습니다. 신체의 일부가 살아있다. 당신의 심장은 멈추고 뇌세포는 죽었지만 아직 살아있는 장기와 세포가 있습니다. 각막, 골수, 심장, 판막 등 호흡이 멈춰도 15시간까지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 후 몇몇 장기들은 기증할 수 있는 이유죠. 신음 소리를 내는 시체. 당신이 죽은 지 얼마가 지난 후 가끔씩 끙끙대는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체세포에서 죽을 때 발산되는 효소와 박테리아가 미생물 활동을 촉진시키는 과정에서 시체가 분해되고 가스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가스의 일부가 성대를 통과하면서 신음과 비슷한 소리가 나게 됩니다.
사망 후 외관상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바로 수염과 손톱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수염과 손톱 주위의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수축돼 주변 피부에 비해 상대적으로 두드러져 보이기 때문입니다. 시체에서 냄새가 납니다. 시신에서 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 부패하고 있다는 징후입니다. 사망 이후 효소들은 세포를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효소는 조직, 장기, 근육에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중입니다. 경직된 근육은 결마다 녹기 시작합니다. 차츰 팔다리의 저항력이 빠져나갑니다. 이제 모든 것이 사망 직후의 상태처럼 힘없이 늘어집니다. 이 지점에서 소장의 박테리아들이 아주 빠르게 퍼져서 핏줄로 들어가 붉은 적혈구를 파괴하고 조직의 색을 바꿉니다. 모든 게 자연스럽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화장이나 매장을 할 때가 된 겁니다. 모든 안녕이 함께하기를.